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지느러미 휴먼 연구소 소장 김한수입니다. 아, 저희 연구소에서 어, 행하는 여러 가지 강좌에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이번 강좌는 되어가는 이들에게 우리가 삶을 이야기하고 또 어, 과정, 항상 우리가 제가 이번 강좌에서 또 다른 데서 마찬가지지만 어, 과정을 많이 이제 강조하는 것이죠. 어, 항상 과정이 소중하다는 얘기를 이제 엔지 모임에서도 그런 얘기를 했었죠. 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우리가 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 그런 과정에 대한 얘기, 이야기를 하면서 어, 야구 얘기가 참, 어, 어, 좀 우리 굉장히 우리 과정을 이야기할 때 중요한 그 의미를 많이 갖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이제 스포츠 그러면 어, 각본 없는 드라마라 그러죠. 각본 없는 드라마. 그런 것처럼 이제 스포츠는 정말 그 스포츠 하나 자체가 아, 그 놀라운 드라마입니다. 그 기승전결이 있고 예기치 못한 반전이 있고 그 정말로 기, 기적도 때때로 나타나고. 그래서 참 스포츠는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특별히 야구는 이제 야구는 하기는 어려워요. 그 저 주변에도 이제 동호회 하는 친구 있는데, 아, 동호회 들어가는 순간에 장비값만 한 백만 원 든다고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뭐 이것저것 사고 하는. 그래서 야구는 주로 이제 뭐 하기도 하지만 보는 게 더 많이 이제 있죠. 그래서 드라마처럼 보는 겁니다. 근데 이제 저도 이제 어, 야구장을 몇 번은 갑니다. 일 년 중에 자주는 못 가고 한, 뭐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가는데 주로 포스트 시즌에 많이 갑니다. 예, 포스트 시즌 이제, 어, 는 반드시 이제 그 아이들하고 가서 이제 응원도 하고, 또 혹시 개막하거나 아니 개막한 다음 날이나 이제 초기에 한번 갈 때도 있어요. 이제 우리 응원하는 팀들이 이제 어떻게 이제 변했나 이제 그런 걸 어, 보려고. 그래서 이제, 어, 이 야구장에서 보면은, 어, 확실히 달라요. 와, 야구장에서 보면은 안타나 홈런 그런 게 눈에 금방 보입니다. 이제 텔레비에서는 딱 치는 순간 이렇게 카메라가 이렇게 따라가잖아요. 이렇게 안타 치는 장면, 홈런 치는 장면, 카메라가 따라가야 이제 우리가 아, 이제 그게 지금 됐구나 안 됐구나 이렇게 보지만, 야구장에서 보면 딱 한 순간에 보면 관중들은 저기 안타다 홈런이다 금방 보이거든요. 그게 큰 장점이고, 야구장에서는 역시 뭐니 뭐니 해도 응원이죠, 응원. 이, 이 응원한, 특히 아이들하고 할 때는 이 응원팀에 섞여 있는 게 좋습니다. 이 응원 이제 선수마다 노래가 다르지, 또 뭐, 또 한 칠, 팔 회 되면 또 불꽃놀이 같은 이게 뭐 이런 거 또 하지, 뭐, 그래서 응원 가가지고 그냥 뭐 목이 쉬어가지고 돌아오면 그냥 기분도 좋죠.
근데 이제 간혹 그 제가 저 혼자 갈 때가, 혼자 가거나 아니면 어 저희 친구 중에 야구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가 있거든요. 언제든 야구 보자 그러면 그, 어, 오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 이제 그 같이 보, 볼 때는 친구끼리 별로 할 얘기도 없잖아요. 이럴 때는 이제 응원석 말고 그 조금 떨어진 곳에서 어, 라디오를 들어가면서 야구를 보면 좋아요. 요즘 뭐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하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 바로 중계방 설명을 들으면 해설, 해설을 들으면서 이렇게 이제 야구를 보면은 어 굉장히 그 또 경기에 몰입할 수 있는 좋은 방법, 뭐 응원하는 것도 좋죠. 근데 가끔, 가끔 이렇게 해설을 보면서 경기를 보면, 우리가 이제 경기장에서는 뭐 저 공이 커브하고 뭐 직구 정도는 보이죠. 그렇지만은 그것이 뭐 슬라이더니 뭐 체인지업이니 무슨 뭐, 뭐 이런 그 그런 건 잘 모르지 않습니까? 아니, 해설 들어가면서 이제 어 그렇게 보면 어 또 다른 재미가 있어요. 근데 어 해설하면 과-, 역시 투수의 모습에 어 그 해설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야구는 뭡니까? 투수에서 시작이 되잖아요. 투수가 공을 던지면서 타자가 이제 그 투수의 공을 치면서 이제 경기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시작은 투수입니다. 그래서 솔직히 투수 노름이라는 말도 가끔 하죠. 뭐 야구는 투수 노름이다. 왜냐하면 투수에 따라서 야구는 그 경기가 어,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보통 야구는 어, 뭐 타자가 치는 거고 뭐 이런 치면서 점수가 나야 되지만, 야구는 기본적으로 투수 중심으로 어, 야구를 정의할 때는 투수가 타, <coughs> 투수가 타자를 어, <coughs> 요리하는 것이 야구다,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타자가 투수를 두드려 패는 게 야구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보통 야구는 투수가 타자를 요리하는 게 야구입니다. 야구의 주체는 투수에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투수는 타자를 이제 잡는데 어떻게 잡습니까? 뭐 우리가 잘 첫 번째 삼진으로 잡고, 두 번째는 맞춰서 잡습니다. 바로 이제 오늘 핵심으로 두려고 하는 용어가 바로 이제 이 맞춰 잡기인 것이에요. 어, 삼진을 잘하는 투수가 당연히 좋은 투수죠. 근데 맞춰 잡기도 잘해야 되죠. 어, 삼진은 뭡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런 그 마무리 투수, 우리 오승환이 같은 경우는 마무리 투수잖아요. 마무리 투수는 구 회에 한 회만 던지는데 어, 점수가 이 대 일 뭐 이럴 때 나오지 않습니까? 한 점도 주면 안 돼. 이게 이 마무리 투수는 삼진 잡는 능력이 핵심이죠. 그렇지만 선발은 어떻습니까? 류현진 선수 같은 경우 일 회부터 막 쭉 한 칠 회, 팔 회까지 던져야 되잖아요. 그러면 어, 맞춰서 잡으면서 이렇게 해야, 뭐 물론 삼진도 잡아가면서 하지만 맞춰 잡, 잡는 거를 해가면서 해야 더 늦게까지 공을 던질 수 있겠죠.
그래서 선발에게는 어, 삼진도 중요하고 맞춰 잡는 모습이 이제 더, 어, 더 강조가 돼야 선발이 어, 잘 될 수 있고, 마무리하는 선수는 음, 뭐 삼진을 잘해, 잘해야만이 그 짧은 순간, 그 결정적인 순간을 또 이제 이겨낼 수 있는 뭐 이런 여러 가지 뭐, 뭐 전문적인 얘기니까 그거는 뭐 나중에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고, 어, 우리가 뭐 투수 경기 중에 이제 그런 얘기 있잖아요. 퍼펙트 게임. 어, 퍼펙트 게임 뭡니까? 퍼, 퍼펙트는 야, 이게 뭐 일, 일 루, 이 루, 삼 루 이렇게 여기, 일, 이, 삼 루라고 그러면 구 회 말까지, 구 회 끝날 때까지 타자가 단 한 명도 일 루에 가지 못하면 퍼펙트 게임이죠. 이거는 나오기가 어렵죠. 역사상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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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튼 손을 꼽을, 뭐 있나 하여튼 잘 모르겠, 거의 없죠. 어, 그러면 우리가, 어, 이제 퍼펙트 게임은, 어, 그거는 좀 쉽게 나오지 않고, 우리 노히트, 노런 뭐 이런 말 있죠. 노히트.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이제 일루에 혹시 가더라도 뭐 볼넷이라든지 뭐 몸에 맞는 볼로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는 그 인정해 괜찮은 겁니다. 안타만 안 맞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점수가 안 나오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이건 이제 그 노히트 노런은 역사상 조금씩 나오죠. 뭐 이제 여기 기록에 보니까 우리나라는 아, 프로야구가 우리 삼십 몇 년 됐는데 한 열 뭐 한 번, 열 몇 번 뭐 있다고 그래요. 노, 노히트 노런 게임은. 근데 어, 우리나라의 노히트 중에 검색해 보면 제일 많이 등장하는 선수가 장호연 선수입니다. 지금은 뭐 그 연세가 많이 드셨겠죠. 이 장호연 선수가 이제 그때는 오비였어요. 오비. 지금 두산 베어스가 옛날에 오비였어요. 이제 오비가 이제, 어, 오비의 선수였는데 그날이 개막식인가 그랬습니다. 하여튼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요. 저도 봤어요. 그때 다른 선수가 이제 원래는 투수로 나와야 되는데 이제 바로 경기를 앞두고는 다친 거예요. 그래가지고 몸도 제대로 못 풀고, 어, 이분이 <laughs> 그 이게 선발은 쉽지 않잖아요. 우리 중, 중간 계투는 누구든지 준비하고 있지만 선발은 딱 그 사람 외에는 아무도 준비하지 않잖아요. 갑자기 이제 다쳐가지고 이분이 처음부터 나와 던진 거예요. 이런 날의 기록이 나오는 거예요. 그냥 몸도 안 풀려 할 수 없이 나와서 이렇게 이렇게 뭐 하는데 그날따라 뭔가 이렇게 술술술 풀리더니 어, 퍼펙트는 못했어도 어, 노히트 노런을 한 겁니다. 그래 이제 그날 이, 이분이 그날 공 던진 게 구 회 말까지 다 했는데도 구십구 개만 던졌대요. 어, 선발은 백 개 이상 던지면 이제 몸이 안 좋다 해서 그만두잖아요. 그 구 회까지 다 혼자 다 했는데도 구십구 개 던지. 이분이 한 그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이분이 한 유명한 말이 삼진은, 삼진은 최소한도 삼진 하려고 그러면 아무리 최소한 공 세 개를 던져야 되잖아요. 스트라이크 세 개를. 그러면 그, 음, 뭐 세 개만에 되는 경우들이 대부분 일로 던졌다가 뭐 이렇게 해가지고 결정적으로 던지고 보통 일곱 개, 여덟 개 던질 수도 많죠. 삼진 잡으려고 그러면. 그래서 맞춰 잡기는 딱 한 개만 던져도, 공 한 개만 던져도 수비수가 잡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이 맞춰 잡기를 할 줄 알아야 이런 그 대기록이 나온다. 적게 던져야 되니까 이제 그런 얘기를, 어, 이렇게 합니다. 근데 그 맞춰 잡는 데는 제가 뭐 제가 야구 비전문이지만 야구 맞춰 잡는 데 제일 중요한 거는 처음엔 투수가 잘 던져야 되겠지만, 투수가 잘해야 되겠지만, 두 번째는 수비수, 동료, 동료들이 잘해줘야 되겠죠. 어, 땅볼로 이렇게 하면 빠져나갈 거를 쫙 잡아가지고 죽인다거나, 아니면 홈런으로 이제 넘어가려고 거의 넘어가는데 점프해가지고는 그 메이저리그에는 그런 장면이 많이 나오죠. 넘어가는 건데 딱 잡, 타자 입장에서는 황당한 거지. 자기 홈런 한 개 도둑 맞은 딱 그 잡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어, 맞춰 잡는 거는 투수도 잘해야 되겠지만 동료들이 잘하는, 그러니까 cooperation이죠. 혹은 coworker, 동료들, 함께 일하는 동료들이 함께 cooperation, 같이, 어, 협력을 해서 아웃 카운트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우리는 보통 이제 그 뭐 혼자 하는, 혼자 이루는 걸 좋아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요리한다 그러면 오늘 내가 한다 그러면 막 옆에서 구경하고 도와주는 거 하지 말라. 저도 그렇습니다. 제가 어디서 요리하는 날은 저 혼자 그냥 오늘 내가 하는 거야, 도와달라 소리 안 하고 혼자 그냥 막 이렇게 하는데, 그, 그래서 내가 한 거야 이런 거 듣기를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사실 삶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혼자 이루려고 하지 말고 같이 이루려는 자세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나 혼자 이루려고 하는 건 얼마 없, 없는 겁니다. 같이 해야 돼. 우리가 문과 논문은 혼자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문과는. 그렇지만 이과에는 대학에 나오는 논문들을 보면 공동으로 연구하는 게 많습니다. 그렇잖아요. 수많은 실험이나 하고 해야 되는, 혼자 어떻게 하겠어요? 근데 문과는 뭐 혼자 해도 됩니다. 문과도 물론 공동 논문이 나오지만, 어, 이과는 공동 논문이 많죠. 그러다 보니까 아, 특별히 교수님들 중에서 제자들이 다 해놓고 자기들은 자기도 읽어봤지, 제자들이 한 거를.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어요. 자기가 읽어보고 이렇게 코멘트를 해줬으니까 그 자기 이름을 딱 공동 저자에 딱 집어넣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제자들이 다 한 거를. 뭐 그런 경우도 있지만 어쨌든, 어, 큰 의미는 뭐, 큰 의미 안에서는 뭐 문제가 없는 거죠. 맞춰 잡는다라고 하는 거는 같이 하는, 그래서 이 퍼펙트나 우리 김광현 선수도 어 거의 막 이렇게 잘 가다가 마지막에 안 된 경우도 있고, 옛날에 저희들이 젊었을 때는 송진우 선수가 지금은 이제 뭐 코치인가 이렇게 해설위원도 하시죠. 이 송진우 선수가 팔 회인가 얼마까지 퍼펙트로 하다가 수비 선수 누군가가 실, 일루인가 어디 파울 갔는데 그걸 못 잡았어요. 그 쉬운 거를. 그래가지고 거기서 무너져가지고 이제 못했는데, 근데 어쨌든 그런 그 퍼펙트 상황이나 뭐 이제 뭐 이런 그 상황이 딱 오면은 수비수도 딱 그 진정, 그 긴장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정말 수비들이 하는 것도 그 보면은 그날 보면은 전부 하나가 됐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 평상시보다 집중력이 어 더 강해지기 때문에 그 훨씬 더 뭐 수비를 잘해요. 그러면 이제 명수비가 나오면 투수가 이렇게 고맙다고 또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신호를 보내죠. 그러면서 서로 으쓱 해가지고 이 팀워크가 끈끈하게 되면서 이루는 거예요. 그래서 <coughs> 같이 한다 대해서는 이 같이 한다는 데 대한 의미가 참 중요하지 않을까. 삶은 혼자서만 이루어야 된다고 생각하지 말고 항상 주변에 같이 도와주는 사람, 또 <coughs> 같이 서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주는 그 공동의 업적과 노력으로 결과가 나올 때가 더 좋고 의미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어, 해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우리나라에는 그 류현진 선수가 요 근래는 뭐 다쳐가지고 잘 저기지만 회복 중이지만 옛날에 이렇게 맞춰 잡는 걸 참 잘했잖아요. 그래서 어 뭡니까 뭐 일루의 주자가 나가도 그 다음 주자를 탁 땅볼로 돼가지고 더블 플레이를 하지 않습니까? 그 맞춰 잡는 것이 바로 내 실력도 있지만 동료들의 그 수비 실력을 또 믿으면서 그래서 이제 그, 그 일을 이룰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이제 이, 어, 제가 하는 거 예, 저의 일에서 예를 한번 어, 들어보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팔, 천구백팔십사 년인가 오 년쯤에 이때 대한민국에 큰 홍수가 난 적이 있습니다. 그때 뭐 지금은 우리 한강 둔치라고 하지만 옛날 고수부지 그랬거든요. 한강 고수부지가 다 물에 찼고 올림픽대로에도 물이 흐르고 그 동부간선로라든지 올림픽대 이 위쪽에 있는 그 자동차 이, 뭐 이정표 그, 그게 이렇게 그것만 둥, 그 밑에까지 물이 흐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어, 어마어마한 위기 상황이었죠. 그때 이제 어, 제가 이제 군대 시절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수해 비상이라는 게 있어요. 그럼 군인이 출동하는 겁니다. 우리 딱 그, 아, 구명조끼를 입고 보트를 딱 보트 있죠? 구명 보트를 타고 이제 탁 가면서 이제 뭐 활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거 출동할 땐 하고 싶어요. 그 얘기 들어보니까 다른 사람들 출동해가지고 돼지가 막 떠내려가지고 <laughs> 그거 주워가지고 먹었다는 말도 있고, 아, 뭐, 그래서 꼭 가고 싶었어요. 그래서 딱 이제 출동 준비하고 있는데, 아, 우리가 준비 이제 떠나려고 할 때 비가 그쳤어요. 그래가지고는 취소! 그렇게 돼가지고는 얼마나 아쉬웠는지 모릅니다. 근데 그때 이제 출동을 준비하는 과정에, 아, 그 선임하사 되는 분이, 아직 베테랑 되는 분이 우리들에게 뭘 가르쳐 주냐면, 이제 급류에 떠내려갈 때, 급류에 우리가 이렇게 사람이 떠내려가지 않습니까? 막, 막 떠내려갈 때, 그때 살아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하는데, 내가 여기 떠, 떠내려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가 제일 가깝잖아요. 여기 이제 나하고 여기하고 딱 구십 도 각도니까, 구십 도니까. 그러다 바로 일로 가려고 그러면은 물이 강하니까 내가 체력이 금방 떨어질 뿐 아니라 잘못하면 내가 물을 먹거나 내 자세가 흐트러질 수 있다. 그러면 위험한 일이 생긴다네. 왜냐하면 급류니까 어디에 부딪힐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하지 말고 멀리 봐라. 대각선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내가 나, 빠져나갈 곳을 멀리 본 다음에 대각선을 향해서 딱 지점을 보고 평형 자세 있죠? 평형으로 살살 하면서 대각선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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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하면은 서서히 빠져나간다. 대각선으로 바로 직각으로 가는, 이 바로 직각으로 가는 건 뭡니까? 이게 바로 삼진이죠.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그냥 해결해. 근데 요거는 맞춰잡기죠. 대각선으로 천천히 어, 이렇게 나갈 때에 오히려 우리들에게 어, 중요한 생명을 어, 구할 수 있는 그런 그, 어, 계기가 된다. 이제 이런 얘기를 이제 그때 어, 들었던 기억이 나는데, 결국은 맞춰 잡는다라고 하는 게 바로 이런 대각선을 멀리 보고 서서히 어, 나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우리가 이제 삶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저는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겠지만은 관계가 아닐까 이런 생각하거든요. 삶은 관계다. 그 결국은 뭡니까? 처음에는 자신과의 관계죠. 어, 자신과의 관계라는 걸 생각해보지 않은 분들은 어, 그러면 안 됩니다. 자신과의 관계를 항상 생각해야 됩니다. 항상 나와의 대화가 있어야 돼요. 나를 모니터해주는 최고 존재는 일단 납니다. 항상 다른 사람이 모니터해주기만을 바라는 사람은 결국은 그 도태될 수밖에 없어요. 남의 도움으로만 내가 존재하려고 하는 것이죠. 내가 나를 모니터해야 됩니다. 오늘의 나를 돌아보고 내일 나의 할 것을 돌아보고 내 행동 하나하나를 내가 가만히 눈을 감고 나를 돌아볼 수 있고, 또 거울을 보고 자신과 대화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남들 있을 때 하면 조금 쑥스러우니까 혼자 있을 때 자신과 대화, 자신과의 관계가 항상 있어요. 두 번째가 이제 남과의 관계겠죠. 다른 사람과의. 그 특별히 이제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바로 저는 삼진과 맞춰잡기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삼진과 맞춰잡기. 삼진은 뭡니까? 직접 내가 해, 탁 해결하는 거죠. 제가 봤을 때 우리 사이에 이런 일이 있었는데 저는 그거 당신이 틀렸다고 생각합니다. 저 그 부분에 대해서 상처 많이 받았습니다. 어, 좀 사과해 주세요. 아, 이렇게 안 하더라도 다른 방법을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러면 상대가 아, 그거 내가 잘못했네, 생각 못했네, 미안합니다. 뭐 이렇게 어, 끝나는 경우가 있겠죠. 그런데 어, 저는 교회를 하면서 이십 대, 삼십 대 때 특별히 전도사 초반에 그런 거를 많이 했었습니다. 이제 저도 이렇게 속으로 이렇게 꽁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푸는 거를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교인들과의 그 관계, 나 또 혹시 일하는 관계, 관계에서 제가 뭐 이렇게 좀 부당하게 대우를 받았다거나 또는 상처받았다거나 이럴 때 저는 직접 얘기하는 걸 좋아했어요. 찾아가, 아니면 만나자고 해가지고 이런 일은 있었, 있었는데, 어, 제가 너무 섭섭합니다. 제가 힘들었습니다. 좋잖아요. 그렇게 직접 이제 푸는 게. 그러면 이제 그, 뭐, 그, 그, 막, 거칠게 하는 것도 아니고, 이제 부드럽게 제가 이런 일에 의해서, 어, 제가 조금 상처받았습니다. 아니면 이런 일로 인해 혹시 그거는 제가, 어, 아, 당신께서 틀렸다고 생각합니다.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 생각은 이렇, 이렇게 얘기하는 걸 저 좋아했었어요. 그러면 이제 그렇게 제가 얘기하잖아요. 그럼 처음 얘기 듣는 사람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우, 그렇습니까? 제가 미처 생각 못했습니다. 아, 제가 그 미안해요. 고칠게요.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아우, 아유, 고맙습니다. 저, 저도 사실 부족한데 그래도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낫겠다 싶어서 얘기했습니다. 좋지요. 얼마나 훈훈한 장면입니까? 그런데요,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렇게 끝나는 경우도 있는데요, 상당히 많은 부분은 돌아가서 다른 행동을 해버려요. 저하고는 아우 미안해요, 다시 안 한 걸 뭐 이렇게 고맙게 끝났는데 다른 데 가서는 그 사람 젊은 사람이 어, 성격이 급하다느니 젊은 사람이 그 남을 관용할 줄 모른다, 이렇게 제가 그래서 어, 그걸 우리 뒤, 뒤통수라고 그러나 그, 그런 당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뭐 참 이후로는 그런 행동을 <laughs> 제가 잘 줄였어요.
내가 아무리 옳아도, 아니 뭐 제가 다 옳다는 게 아니라 어떤 경우에 있어서 내가 아무리 옳아도 옳다고 상대를 직설적으로 삼진식으로 그 사람은 당신은 첫째, 둘째, 셋째 이런 것에 문제가 있습니다. 딱 이렇게 얘기를 하면 상대가 물론 내가 틀렸어. 그렇지만 상대의 마음도 약간의 상처가 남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지만 여러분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 내가 뭘 잘못했는데 상대가 와가지고 당신 첫째, 둘째, 셋째 이거 잘못했습니다. 그럼 나도 옳소. 아, 그렇네요. 미안해요. 사과하죠? 그러고는 돌아와서는 왠지 찝찝하네. 아니 내가 잘못했다 하더라도 그렇게 냉정하게 그렇게 할 수가 있나? 그 사람 정말 자기는 실수 없나? 언젠간 자기도 실수할 텐데 이런 생각 갖겠죠? 그러니까 삼진으로 직접 이런 거를 해결하려고 하면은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상당수가 그 뒤통수를 맞게 됩니다. 저도 해, 어, 피해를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조금 경력이 들어가면서부터는 이렇게 삼진식으로 안 가고 돌아가서 사이드로 그 사람이 이제 깨닫게 만들고 생각하게 만들고 이런 행동이 좀 많이 아, 늘어났지요. 그건 뭐 꼭 좋은 것이나 나쁜 것이나 말할 수는 없는데, 어, 삼진으로 관계를 해결하려고 시도할 때에 오히려 후유증이 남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 그런 말이에요. 어, 삼진으로 해야 될 경우도 물론 있습니다. 뭐 그건 너무 많은 인생의 얘기니까 다 할 수는 없지만 대부분은 삼진으로 해결하려고 할 때에 왠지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 내가 옳고 정말 내가 올바른 길로 가려고 한다 하더라도 삼진식으로 접근할 때는 잘 안 되는 경우가 많다는 걸 우리가 살게 되면서 어, 어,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직접 삼진으로 도전하는 것보다는 맞춰 잡는 식으로 조금 더 부드럽게 돌아가면서 우회하면서 그 사람을 깨달을 수 있는 방법들을 우리가 찾아야 돼요. 너무 거슬러, 아까 강물이 있는데 강물이 이렇게 흘러가는데 내가 흐르는 강물을 거슬러 올라가는 연어처럼 <laughs> 그냥 거슬러 올라가려고 하면 힘들어지죠. 연어는 거슬러 올라갑니다. 물고기는 기본적으로 그 물고기의 기본 몸이 거슬러 올라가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물고기는 거슬러 올라가는 걔네들이 원래 하는 일입니다. <laughs> 근데 우리 삶은 이렇게 거슬러 올라, 역류라고 그러죠. 거슬러 올라가려고 하는 것보다는 어, 이렇게 돌아가면서 맞춰 잡는 모습이 어, 물론 삼진을 잡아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그거는 뭐 다 얘기는 못 하겠지만, 그러나 맞춰 잡는 모습과 조화를 이루면서 어, 우리가 어, 돌아가려고 하는 방법들을 모색할 때에 오히려 전체 삶을 돌이켜 볼 때는 실수를 줄이고 또 상처를 줄이고 또 좋은 결과를 내는 경우가 더 많더라. 뭐 이런 그, 어, 저희들이 살아온 삶의 에, 이야기를 이번 시간에 좀 해보고 싶었어요. 어, 오승환 선수가 구회에 나와가지고 딱 타자를 삼진시키는 거 시원합니다.
마무리 투수는 그렇게 해야 되지요. 왜냐하면 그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기회가. 그러나 일 회부터 구 회까지 칠, 팔 회까지 끌고 가야 되는 선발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늘 삼진으로 잡으려고 하면 자기 에너지는 고갈이 됩니다. 팔 회, 구 회까지 갈 수 있는 힘은 점점 줄어듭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파이, 항상 제가 강조하는 파이는 정해져 있, 있죠. 파이라고 하는 거는 한 덩어리 원 그래프입니다. 백, 백이라고 하는 게 항상 정해져 있습니다. 이쪽에 오십을 쓰고 이쪽에 사십을 쓰고 하면 남는 거는 자꾸 줄어듭니다. 삼진으로 하려면 에너지가 더 나가죠. 그래, 삼진하는데 내가 갖고 있는 파이를 더 쓰면 내가 쓸 수 있는 가용한 나의 힘과 나의 능력은 점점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삼진도 소중하지만 맞춰 잡는 거에 대한 생각을 많이 갖고, 류현진 선수처럼 그냥 일루에 주자를 보내도 또 그 땅볼로 해가지고 더블 플레이를 유도하는 그런 맞춰 잡는 삶의 자세, 아, 그런 자세가 우리들에게 굉장히 우리 인생이라고 하는 과정에서는 더 중요하고 필요하지 않겠나 하는 제 생각을 어, 여러분들께 어, 전해보고 싶습니다. 이건 저의 견해라 뭐 이렇게 딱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살다 보니 아무래도 맞춰 잡는 것이 어, 더 편안한 결과를 나오, 어, 유도하는 경우가 더 많지 않을까. 또 사, 삼진해야 될 경우도 사실 많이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맞춰 잡는 거에 대한 중요성을 우리가 늘 인식하면서 우리의 삶의 모습에서 맞춰 잡는 자세를 적절하게 잘 어, 활용하면 삶이라고 하는 것, 결국 남과 자신과의 관계를 이루어야 하는 그 삶에서는 맞춰 잡는 자세가 좋은 결과를 많이 가지고 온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삼진과 맞춰 잡는 이 두 자세가 적절하게 조화를 이루되, 그래도 인간관계에서는 맞춰 잡는다고 하는 마음으로 전체적인 틀을 바라보고 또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되어가는 과정을 겪는 우리들에게는 조금 더 소중한 것이 아닐까, 그런 제 생각을 이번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 싶습니다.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